아, 아, 아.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
아이디.
제가 서포트 연습 다 해놨어요.
내 아이디. 거여, 거여동 삼십칠 세 이택기.
발렌타인이 뭔데 여자친구가 뭔데 씨 없더라 또.
왜 웃어? 웃겨? 이거, 이거, 이거 무적의 아이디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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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디 하면 이거 패드립 안 먹는다, 이거.
이렇게 아, 실제 인물이니까.
이 특, 특정성이 이, 이 아이디에 다 드러나 있어. 지역, 나이, 이 본명, 이 세 가지 특정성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언급하면은 고소의 사유가 될 수가 있, 있다, 이거.
아, 됐다.
자, 어, 어떻게 무슨 경기를 돌릴까? 랭크 게임이 있고 일반 게임이 있어.
형님,
김도님이 멀티겜을 즐기는 이유 똥겜을
왜?
랭크 게임이죠 당연히.
플레이하면 혼자만 괴롭지만 자기 자신이 직접 돈이 된다면 여럿을 괴롭힐 수 있다.
아, 이거 LOL 잘 아는구나. 이거 롤 잘 아리네. 랭크 게임이 제맛이거든.
그렇게 배웠어요.
맨.
어, 어떻게 라인은
누가 더 못할지 흥미진진.
저는 서포터
어디를 어디를 갈래? 서포터?
하단부.
오케이, 나 원딜. 좋았어, 가자. 그래서 씨에스도 먹을 수 있...
맞아요.
듀오.
저 시청자들이 보스로 꺼지라는데 어떡하지? 아, 녹턴이 그랬구나. 아, 녹턴이 꺼지.
빨리 이거 소모해야겠죠? 이거 똥, 똥들은.
그거 하나는 남겨놨다가 대포에 써야 돼.
아,
어?
어, 흥을 먼저 했다.
좋아.
어, 어땠어?
살았어! 살았어!
아, 게이드? 도란의 힘?
스펠 다 뺐죠? 스펠 다 뺐고.
다 뺐죠?
병건아!
아, 아, 이쪽으로 갈걸.
그 대, 대포는 꼭 그거 같이 먹어야 돼. 어, 대포는 꼭 같이.
먹고,
오케이.
먹고, 좋고요.
아, 이거 안 들어가. 기술이 안 들어. 오케이, 됐다. 들어갔다.
아, 좋아.
아니, 이게! 살려줘!
저 해줄게요, 해줄게요.
이게 그냥, 그 국룰이야. 아, 이런 개새끼들아!
형님! 어, 좋았어!
아, 피해버렸고.
저 녹턴 위험하죠?
좋아, 우리 편 잘해. 우리 편.
좋았어.
또, 또 나 잡으려고 그런다, 저거.
파이크가 은신이 있어요? 우리는, 어, 뭐야, 죽었어?
살이면 돼. 어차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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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아봤자 골드 별로 안 줘. 하도 많이 죽어서, 이제 골드 이제, 그 단물 쪽 빠졌단 말이야, 나는.
어.
나 단물 쪽 빠져서 이제 골드 안 줘. 우리, 사, 우리 살이기만 하면 돼. 우리 편이 다 해줄 거야, 알아서. 안 돼! 안 돼! 아, 개 아프네, 이거? 뭐가 이렇게 아프냐?
카이사, 파이크, 여기 사람 아님, 거여동 삼십칠 세, 사람 아님.
아이, 존나 아파! 아!
아!
어메! 도망가! 도망가, 병건아, 도망가!
어, 뭐야, 저거?
아니, 이런.
그거 뭐예요? 궁극기인가, 이거? 꽃받침?
계속 이렇게 있어봤자 자판기인데.
아저씨들 누가 수염 좀 밀어야 더 잘생겼.
나, 나 더 이상 자판기가 되고 싶지 않아. 야, 모여서 밀자. 자, top으로 가자, top으로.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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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어, top으로 가자. 좋았어. 아니, 또 지랄이야, 이 새끼. 또 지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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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가, 제가 합니다. 제가 합니다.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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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크, 파이크!
형님, 제가 합니다. 제가 합니다.
됐어, 우리 욕 먹었어.
동 체육대 나오죠?
어차피 나, 나 죽여봤자, 어?
흘러 넘치죠?
지금 거의 슈퍼 미니언급이야. 쟤네들 대상을 잘못 골라버렸어. 안 돼, 병건아! 안 돼! 거긴 안 돼!
아!
아씨! 아! 어, 미안, 미안. 지금 급박한 상황이라 어쩔 수가 없어. 아, 이 새끼, 개가 놈의 새끼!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뭐야? 다 사망하네.
됐다. 좋았어.
아, 우리, 우리 이기네?
형이
또?
아, 녹턴이 또 잘하는데?
게임하는 거 보면 나도 즐거워져서 롤하고 싶어지잖아. 현황인 거야.
형님!
우르고 죽는다, 우르고 대머리 죽는다! 저 돼지 새끼 죽는다, 저거! 죽었다! 들어온다.
어제 롤 시작해서 여기까지 갔는데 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거기 위험해. 너 갇혔어, 지금. 어떡하지?
저요?
어떡하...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미쳤죠? 오! 이긴다! 나한테 스킬을 다 썼어! 그리고 바로 싸웠어.
좋아.
형님, 그, 외람, 외람된 말이지만, 그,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미친 간다.
팔십 년 초반생들이 브론즈
브론즈
브론즈 몇, 몇이세요?
아이언에서 허우적거리는 거 보면 칠십육 년 생홀
사.
사요?
사장님 실버 골드 와리는 거
어.
그냥 거의 그냥 청동 도금만 해놓은 쇠네요?
새삼 대단.
쇠덩어리네요, 그냥.
<laughs> 아니야.
쇠덩어리.
아, 이제 그 골드로 올라갈 거야, 이제.
트위치 롤 최약체인 줄 알았던.
사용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너무 붙어가네.
<coughs> 야무지게 한번 땅 한번 찍어볼게요.
좋아, 좋아.
좋았어. 해냈어 우리가.
어?
하이야.
평가까지 생각.
떠는 거 보니까 완전히 온 것 같아.
어, 지금 잡는 거 보니까.
아!
아, 미안. 아, sorry. I'm sorry. 아, 나 대포만 보면, 대포만 보면.
형님, 그럴 수도 있죠. 뭐, 그, 뭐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닌데 뭐 그거 가지고 뭐 그러세요.
아, 그 이 게임 막 혼자 하다 보면 막 죽을 죄 진 것처럼 막 뭐, 뭐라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저 갈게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아, 됐어 됐어. 잘했어. 어, 압박감을 선사했다. 어, 쉣.
뛰어넘어. 아이고, 무슨 아니었어.
어?
아! 아! 형님! 미신아요! 싸우세요! 싸우세요! 싸우세요!
잘한다! 빡빡이 화이팅!
와우.
좋아, 가자. 가야돼 이거.
됐다.
도망쳐!
형님!
도망쳐! 도망!
형님!
죽여! 지금이야!
아! 아! 형님!
근데 과학은 그렇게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김도님 신명나는데 이렇게 된 거 보컬님도
과학이요?
아, 저 야스오가 그 다른 다른 이름이 과학이야.
불러서 참.
여기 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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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가면 돼. 아, 그래도 전판보단 많이 발전했다.
예, 저도 이제 좀 두 판째는 좀 느낌이 달라요.
좀 점점 레벨이 올라가고 있어.
확실히 좀.
카이사하고 레오나 시킨 대로 해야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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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어. 아, 아까웠다. 제법 괜찮은 판이었는데.
아!
병건아! 열 시에 뭐 있다며. 그거 준비하러 가. 고생했어.
왜 자꾸 털어내려고, 저 왜 털어내려고 그래요?
아니, 털어낸다는 게 아니라, 아, 같이 하고, 아, 또 하고 싶으면 난 괜찮은데? 근데 이제 뭐 이따가 준비해야 된다며.
형님 왜 저 털,
다음에, 아, 다음에 또 같이 하면 되지.
야스오, 사이언스, 도수 허쉬.
제가 중요할 때 한 번씩 계속 던진 건 있지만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나는, 아니 내, 내가, 내가 던졌는데 왜 내가, 내가 널 털어내, 왜. 내가 던졌잖아. 내가 던졌는데 왜.
그래요? 그럼 제가 던진 거 아닙니다.
어, 어, 어. <laughs>
상건바리안과 야스오는 과학입니다.
다, 다음에 또 같이 하자.
아, 근데.